또 한때 민주화운동 또 투사였고.
저도 모르겠어요.
음.
저희들한테 와서는 큰 소리 빵빵 치다가도요.
예.
엠비한테 가서는 절대 싫은 소리 안 하시는 분이에요.
아. 할 말은 한다. 나라 걱정하는 돌직구 정정브라더스 만나겠습니다. 우리 정두언 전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정태근 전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두 분께 항상 엠비 관련한 <laughs> 질문을 드리게 돼서, 아니 사실 우리 보수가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이슈들이 굉장히 많은데 당분간 또 어, 이걸 중심으로 여, 여쭙지 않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laughs> 네, 뭐,
예. 자, 엠비가 이제 예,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어, 구치소, 서울 동부구치소에 들어갔는데 어, 영장이 발부됐을 때의 감회가 어떠셨습니까?
아유, 만감이 고차, 교차했죠.
어.
잠도 못 이루고요. 그리고 하여간 저희들도 책임이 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자숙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우리 정태근 의원님은?
아니, 저는 그날 그 목요일 날 밤에 사실은 술을 많이 먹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 차 자리를 두 군데 옮겨서 술을 먹고 한 열한 시 반쯤에 이제 택시를 탔는데 거기서 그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예. 뉴스로. 어.
그러고 집에 가서 이제 티비를 봤는데 점점 좀 멍하기도 하고 착잡하기도 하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저 역시 이제 엠비 캠프에서 뭐 깊숙이 일을 했던 사람으로서 국민들에게 죄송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서는 그동안 제가 내뱉었던 말들에 대한 그런 이제 좀
음, 예, 예. 예, 예.
그렇죠.
음, 예.
부담도 없지 않았지요. 그래서
예. 어떤 말씀인데.
별로 뭐 이런저런 얘기 뭐 사실 엠비가 재임 때 쓴소리를 한 거는 그건 뭐 당연히 했었어야 되는 건데, 뭐 지금 이 마당에서 이제 이렇게 저렇게 방송에서 이제 얘기를 하니까 뭐 좀 부담도 되고, 하여간 그래서 지난 주말 거기다 또 미세먼지까지 와가지고 하여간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다.
예, 예, 예. 두 분이 그렇게 앞장서서 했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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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두 분은 이렇게 뭐 사실 이명박 정부 때 쓴 말씀 많이 했고 쓴소리하고 직언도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뭐 나중에는 뭐 어, 예, 예, 예.
효과도 없었죠. 예.
효과도 없었을 뿐더러 두 분의 그 거취도 그렇게 어, 썩 뭐 이렇게 빛나는 자리에 계시진 않았고 그 예, 예, 예.
그러니까 할 말이 없죠. 그래도 뭐 저희는 후회는 안 합니다. 예.
어, 그러신 분들도 이렇게 자책감을 가지시는데 뭐 가까이 계신 분들 중에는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예, 뭐 엠비가 지금도 뭐 별 문제 없다, 뭐 아주 그분은 훌륭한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 잘 몰라서 하는 얘기입니까?
그분들은 잘 모르고요. 예.
애써 태어난 척하는 거죠.
이재오 전 의원께서는 뭐 아주 아직도 그 뭐가 문제가 있느냐, 뭐 형님한테 카드 빌려준 격이다 이렇게 다스 문제를 평가하기도 하던데.
제가 알기로는 이재오 선배님은요, 엠비 앞에서 절대 쓴소리를 못 하시는 분이에요.
예. 아, 왜 그럴까요? 그분이 또 한때 민주화운동 또 투사였고.
저도 모르겠어요.
예.
저희들한테 와서는 큰 소리 빵빵 치다가도요.
예.
엠비한테 가서는 절대 싫은 소리 안 하시는 분이에요.
아.
근데 지금 어쨌든 의리를 지키는 모습은 그건 나쁘진 않죠.
아, 의리를 지키는 모습.
근데 그분이 의리 지키는 모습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이야, 처음 보신 것 같아요.
예.
그건 너무 지나친 얘기 아닌가?
<laughs> 요 근래, 요 근래 들어서 의리를 지킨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제 서울 동부구치소에 수감이 됐는데 옥중조사를 거부했습니다. 어제 검찰에서 사람을 보내서 어, 두 시간 설득해서 조사를 하려고 했는데 두 시간 동안 거부했고 끝내 돌아왔습니다.
음.
이 검사들이.
표면적인 이유는 이제 주변 가족을 포함해서 주변에 너무 광범위하게 불러들인다는 거하고 또 하나는 이제 피의 사실을 고의적으로 유출한다는 건데, 예, 그런 것도 문제는 있죠.
예. 아, 불만 표시. 아.
근데 정작 저 의식하는 거는 뭐냐면 지금 수사가 확대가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사자방 수사를 하겠다, 제이 롯데월드도 하겠다, 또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사찰도 하겠다.
예. 예.
이러니까 추가 수사에 대한 거부라고 봐야죠.
음. 아니, 근데 그, 이 옥중조사 때는 변호인이 입회를 안 합니까?
변호인 입회를 하죠? 안 합니까?
음.
원하면 입회하겠죠.
네.
네.
근데 그런 측면도 있을 거고요.
예.
지금 엠비 입장에서 보면 그 자기가 이제 진술을 번복할 것이 아닌데 추가적인 조사에 대해서 그 진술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스텝이 꼬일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기소가 된 다음에 그러면 이제 변호인도 사건 기록을 다 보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이제 판단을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만약에 조사를 해도 본인이 이제 묵비권을 행사하게 되면 조사가 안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처음에 변호인이 그 얘기를 그러니까 뭐 조사에 응할 것이라고 얘기한 게 이제 그 엠비하고 충분히 상의가 안 된 거, 변호인단하고 충분히 상의가 안 된
아.
음, 음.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애초에는 조사를 받을 것처럼 변호인이 이야기를 했는데 어, 실상은 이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고, 어, 그거는 뭐, 어, 이명박 전 대통령과 변호인 사이에 뭐 충분한 교감이
네.
혼선이 있는 거죠.
예, 이루어지지 않은
음.
일단 뭐 엠비 입장에서는 재판이 시작되기 전에 지금 대부분의 증거가 다른 사람의 증언에 의한 거거든요, 물증.
가운데 나온 말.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사건 기록을 보는 것이 앞 재판을 어떻게 가져가는 것이 바람직한 것에 대한 판단 근거가 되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사건 기록을 볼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렇군요. 박근혜 전 대통령 학습 효과라는 말도 나옵니다. 아, 그래도 박 전 대통령은 지금 법원 재판을 거부하고 있지만 검찰 조사는 그래도 나름대로 성의 있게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오히려 엠비는 반대로 법정에서는 적극적으로 재판에 임할 가능성이 큽니다.
아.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엠비 재판이 박근혜 재판보다 더 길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근데 뭐 행보를 보면은 훨씬 이명박 전 대통령이 합리적입니다. 사실 판단은 법원에서 하는 건데 어, 검찰은 자기에게 여죄가 있는지 계속 들여다보고 있는 존재고 기왕이면은 법원 가서 자신의 무죄라면은 무죄를 소명해야 될 텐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떻게 검찰 조사는 열심히 받고 법원 이 재판은 이렇게 불성실하게 받는지.
말 그렇죠. 박근혜 전 대통령은 좀 현실 감각이 떨어졌어요. 내가 봐도. 처음에 이렇게 태도를 보면은 무죄가 될 거라고 <laughs> 생각하고 모든 사건에 임했잖아요.
어, 예. 예, 예, 예.
너무나 진짜 현실 감각이 떨어지는 거죠.
아니 또 엠비는 또 학교 다닐 때 한번 조사를 받아봤잖아요. 근데 옛날에 저희 민주화운동 할 때 보면 검찰에서 막 윽박지르고 이제 그 전에 뭐 실제로 뭐 심하게 이제 뭐 고문 같은 것도 하고 그러니까 어거지로 인정해주는 척 하다가 주로 이제 법정 가가지고 법정 투쟁을 하죠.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뭐 경험자로서 <laughs> 노련하게 지금 검찰 수사를 대응하고 있는 건지, 예, 알겠습니다. 검찰 조사는 보이콧하고 대신 옥중 메시지를 남겼는데 천안함 팔주기 때 추모를 했어요. 옥중 정치를 시작한 것 아닌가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옥중 정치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 보수의 뭐 그 지지 내지는 결집을 바라는 건데 과연 그게 성공할까요?
음, 예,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조금 판단 미스라고 생각하는데.
음, 네, 예, 예,
근데 저는 일말의 진실도 있다고 봐요.
네,
어떻든 천안함 사건이 이제 당신의 재임 기간 동안에 벌어졌고 그래서 이제 상당히 그 충격적으로 받아들였고 그러고 그래서 이제 연평도 때는 우리 그럼 비행기라도 한번 가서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뭐 그런 측면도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식의 메시지를 보내 내보내는 것보다 어 재판도 물론 있고 하긴 합니다만 좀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그 옥중에서 진솔하게 뭐 어디다 보여주라는 것이 아니고 회고의 시간을 갖는 것이 오히려 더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네, 예, 부채의식이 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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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저기 어, 수감되기 전에 육필로 쓴 어떤 뭐 소회?
네.
이건 어떤 경위로 작성된 겁니까?
음, 본인이 직접 쓰겠죠. 그 정도.
그거는 어떤 의도가 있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건지.
뭐 어쨌든 한 시대의 이제 역사적인 사건이니까 본인도 뭔가를 기록을 남기고 싶겠죠.
예.
근데 이제 거기서 다만 아쉬운 거는 국민들에 대한 저 코멘트는 하나도 없었다는 거죠.
음. 네.
뭐 주변 가족 뭐 이렇게 본인 이랬고 그게 이제 아쉽죠.
아. 예. 네. 예. 어, 사실 지금 어, 여당 지지자분들 가운데 상당수 분들은 천안함 그 사건과 관련해서 폭침 맞나? 이렇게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있습니다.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굉장히 민감한 문제긴 한데 요즘 다시 또 뭐 공영방송에서 재조명하려고도 하고 있고요.
네. 저는 이미 일단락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북한의 폭침으로?
예, 예.
예.
그럼요.
음.
그걸 또 뭐 지금 와서 뭐 다시 조사할 수도 없고 조사해본들 뭐가 바뀌겠어요?
음.
아니 저는 그 뭐 의혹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의혹을 제기하는 건 좋은데 어 이미 이제 그 폭침이란 사실에 대해서 뭐 만약에 근본적으로 무슨 새로운 증거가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이런 그런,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그러면 사실은 문제 제기하는 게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뭐 새로 드러난 뭐, 어, 애초에 판단을 뒤집을 그런 뭐 정황이나 증거가 없다.
그럼요. 아.
예, 이런 말씀이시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그 뭐 여쭤보려고 한 건 아니고.
음.
자, 곧바로 이제 에, 이 보수 야권 어,
예.
네.
육일삼 지방선거 앞둔 인물난을 겪고 있는 보수 야권 이야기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늦었다면서 김병준 전 국민대 명예, 어, 김병준 국민대 명예교수가 서울시장 불출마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 영입 제한이 간 모양이죠, 이분한테.
하긴, 하긴 했죠.
음,
그분밖에는 이제 뭐 남아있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근데 이분마저도 이제 거부를 했죠.
<laughs> 네.
이제 시장 후보가 없는 겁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그러니까 중진들이 에, 홍준표 대표한테 그러면 대표라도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예, 예, 예. 아, 대표라도.
사실 이제 그 말은 중진들이 할 수가 있죠.
어, 예, 예, 예.
왜냐하면 제일 야당이 서울시장 후보를 못 낸다는 것은 제일 야당으로서의 존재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근데 홍준표 대응은 뭐냐면 나를 음해한다. <laughs> 그러니 이 사람들을 나중에 총선 때 험지로 차출해야겠다.
아, 어, <laughs>
그러니까 도대체 뭔 얘기들을 하고 있는지.
예.
아니 서울시장 출마라는 게 왜 음해에 되는 거고 또 총 대표가 뭐 누구를 차출을 막 합니까?
예. 음.
이거는 무슨 제왕적 총재도 아니고 무슨 조폭 총재 같기도 하고.
요즘 제왕적 대통령제 문제 삼으시던데.
그러니까 제가 제가 볼 때는 뭐 개콘 드라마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 김병준 교수가 너무 늦었다고 얘기하는 거는 정확한 지적이고요. 너무 늦은 정도가 아니라 정말 정말 늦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늦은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전략도 전혀 없는 건데 어, 이 우파 정당 보수 정당의 지난 그 한 이십 년 넘게 과정들을 보면은요.
뭐가 늦었다는 겁니까? 음. 음.
세 번의 공천을 통해 가지고 성공하고 세 번의 공천을 통해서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된 거거든요.
예.
예를 들면 그 구십육 년도 한참 전 얘기죠.
예.
와이에스가 지방선거에서 지고 나니까 오래전부터 공천을 준비를 해가지고 구십육 년 선거 때, 천구백구십육 년 선거 얘기하는 겁니다.
음.
그때 예를 들면 좌파에서도 데리고 오고, 그래 그때 이재오, 김문수 이런 사람이 들어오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뭐 홍준표 같이 이제 뭐 새로운 참신한 인물, 재현이 이런 사람들 데려오고, 그래서 구십육 년 선거를 성공, 성공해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이천 년도 선거 때는 이회창 총재가 그 당시에 이제 윤여준 책사하고 홍성호 인권 변호사를 동원해가지고 김윤환 이런 사람들을 날리고 저 같은 운동권도 갖다 대다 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이천사 년도에는 천막당사 시절에는 박근혜가 아예 공천에 관여 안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때 공천에 주로 많이 관여했던 게 김문수, 그리고 비례대표는 박세일.
음.
이렇게 해서 세 번의 성공을 성공하죠.
예.
근데 이제 이천팔 년도 선거에는 소위 이제 친박 학살을 하고, 이천십이 년 총선에서는 친이를 학살을 하고, 이천십육 년 선거에서는 진, 그 진박을 감별하고, 이렇게 해서 망하는 거거든요.
예. 음. 아, 예, 예, 예.
그래서 선, 공천이라는 것, 영입이라는 거는 상당히 준비되고 그 전략적 기조하에서 하는 건데, 그리고 그분들한테 응분의 이제 자리도 보장해 주는 거고, 아무 생각 없다가 지금 늦게 와서 사람을 못 구하니까 당신도 나가봐라, 내, 누구도 나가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어제 또 제가 기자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뭐 급기야 김문수 지사 얘기도 나오고, 또는 뭐 그 누구죠?
예. 음. 어.
무슨 비례대표 전희경인가요?
네.
전희경 의원이라고 무슨 자유 뭐 연합했다는 분.
예, 예, 예. 그 자유기업원 사무총장 했나 그랬을 겁니다.
예, 예. 그분도 얘기가 나오고 그런데요.
아, 그 양반도 지금 서울시장 후보로.
아니, 기자들한테 얘기가 들은 얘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보수의 투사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아무나 나가면 되나?
배현진 아나운서가 훨씬 더 중량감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laughs> 예.
준비도 안 한 거고 전략도 없었고, 그리고 지금 새로 영입하고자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영입을 하려고 그러면 정말 당이 혼연일체가 돼서 선거를 치르겠다는 약속, 지고 난 다음에 토사구팽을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배려, 뭐 이런 게 없으니까 안 되는 거죠.
네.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야 돼요.
음.
지금 비상시국이, 시국이거든요. 야당 입장에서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홍준표 대표는 이제 일선에서 물러나고 뭐 김병준 교수 훌륭한 분입니다.
네. 네.
그런 분을 뭐 비대위원장으로 영입해서 당신이 알아서 공천해봐라.
네. 예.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오기도 하죠.
아.
그거보다는 저는요,
네.
예.
홍준표 대표가 예를, 예를 들면은요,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 김용태 의원 보러 당신 출마해라.
예, 예.
그래서 이십 퍼센트 이상만 득표하면 내가 이번 다음 전당대회 안 나오고 당신을 대표로 밀겠다.
음. 예, 예. 예.
이렇게 약속하면은 나경원이나 김용태가 안 나갈 이유가 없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지금 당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뭐냐면 뭐 국회의원은 물론이고 원외위원장들을 이제 선출하는데 자기 사람이라면은 구의원에서 오 등으로 떨어진 사람들 데려다 쓰는 사람.
예. 예.
그러니까 당을 이제 사당화 만들고 있는 거죠.
아. 지금 뭐 아주 중요한 지적하셨는데 홍준표 대표는 지방선거에서 현재 그 배색이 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 선거 결과와 무관하게 계속 대표직을 어, 수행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이고, 네.
네. 용렬한 거죠. 그러니까 공인으로서 자세가 아닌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저 김수민 평론가라고 저, 저 출연하는 분 얘기가 이렇습니다.
음.
지금 막 오세훈, 뭐 황교안, 그리고 뭐 홍정욱 이런 분들을 보고 들어와라 들어와라 이러면서 이분들이 다 거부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행여나 자유한국당의 차기 리더십에 못 들어오게 하려고 그냥 마구잡이로 영입 제안한 거 아니냐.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laughs> 말하자면은 지금 거부를 했단 말이죠.
아,
다음에 그 지도부로 들어오려고 하면 아니 그때는 당이 어려울 때 서울시장 후보로 영입 제안했는데 그걸 거절했으면서 지금 무슨 면목으로 들어오려고 하느냐. 이런 명분을 <laughs> 만들기 위한 거 아니냐라고 뭐 농담을 섞어서 얘기했었는데.
근데 지금도 인재를 영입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예.
본인들이 희생할 각오가 안 돼 있으니까 그렇지. 예를 들면 말이에요.
네.
자유한국당이나 바른미래당이 지금 서울에서 지금 구청장 후보를 못 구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아마 저 같았으면 이럴 거예요.
예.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 이번에 강북에서 구청장으로 출마를 하면 그래서 괜찮은 성적을 뭐 낙선하더라도 괜찮은 성적을 하면 앞으로 강남에 있는 강남, 서초, 송파 이런 지역에 차기 총선에서 현역 의원과 일 대일로 경선을 붙여주겠다.
예. 예. 네.
그러면은 안 들어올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자유한국당의 강남 서초 의원이 누군지도 잘 몰라요.
음.
존재감이 없죠.
예.
그래서 어, 무조건 날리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런 지역에 일 대일로 경선을 시켜주겠다.
네.
그리고 이제 신인으로서의 배려해주겠다.
아. 예.
그러면 이번에 비록 희생을 하더라도 다음에 공간이 생기니까.
예, 예.
그래서 젊고 참신한 사람들을 발굴을 하는 거죠.
음.
저희가 지금 이제 저는 정치권이 보수당도 마찬가지, 뭐 좌파도 우파도 다 말 거 없이 좀 그 새로운 인물들을 recruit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기업에서는 정말 인재를 쓸 돌리기 위해 가지고 돈을 주고 하면서 그렇죠.
헤드헌터라고 그래서, 예.
하잖아요.
예.
근데 정치권에서는 좀 이상해요.
아, 아무래도, 어, 이러다 보니까 사당화라는 얘기가 안 나올 수 없는 거예요. 예.
음, 그건 분명합니다.
그죠. 안철수 전 대표는 지금 바른미래당의 인재영입위원장으로 복귀를 했는데 지금 하고 있는 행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좀 이해가 안 가죠?
음,
제일 호로 영입한 사람이면 그래도 야 누군가 그래야 되는데 아무도 모르는 사람을 일 호로 영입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또 뭐지?
어, <laughs> 이것도 뭐지?
<laughs> 그리고 또 이 호로 영입한 사람들이 자유한국당에서 공천 탈락한 사람들이 주로 뭐 이제 그쪽으로 갔다는데, 그러니까는 무슨 이삭죽기냐 뭐 또 분리수거냐 뭐 이런 또 막말까지 나오던데.
예. 예. 음.
그러니까 안철수 위원장 되게 실망이에요.
아, 예. 예.
뭐 예.
실망입니다. 예.
<laughs>
<laughs> 성대모사를 제가
예.
근데 안철수 위원장만 실망한 게 아니고요.
해봤습니다만은, 예. 예.
바른미래당 전체가 저는 지금 이제 핵심을 못 짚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지금 서울시장 선거를 나가겠다고 생각을 하면 지난 토요일 저녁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음. 예. 예, 예.
지금 서울의 미세먼지가 얼마나 심각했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박원순 시장이 미세먼지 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했지만 다 실패했잖아요.
예.
심지어는 그 미세먼지가 그렇게 심각해지는 일요일 날 오후까지도 소각장 가도 서울에 네 개의 소각장이 있거든요. 그 가동률을 줄이질 않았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바른미래당이든 자유한국당이 됐든 이럴 때 사실은 원전 문제 제기를 하면서 우리는 원전은 유지를 하면서 석탄 화력발전소 다 줄여버리겠다.
음. 예.
그리고 서울 시내 소각장 이런 거 다 줄이겠다 하면서 본인 온 국민이 지금 관심 갖고 있는 쟁점에 대해서 이 자신들의 색깔에 맞는 정책을 가지고 쟁점화 시켜낼 수 있는 고민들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아마 미세먼지 가지고 붙었으면 전 국민들이 깜짝 놀랐을 거거든요.
예, 예.
정말 너무 저도 목이 아플 정도였으니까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를 안 하는 거예요. 이 보수 정당들이.
예. 이슈도 지금 선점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요.
예, 이런 지적이시고요. 예. 자, 짧게 이제 하나 더 여쭤보려고 하는데 개헌.
음. 음.
지금 공이 이제 국회로 넘어왔습니다. 청와대에서. 자, 두 분 보시기에 여야 합의 가능할까요? 오월 사일 정도가 아마 마지노선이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유월 십삼일 날 선거하려면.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 안 되는 줄 알면서 대통령안을 제안을 했는데 안 되죠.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오월 초까지만 국회에서 합의하면 내가 철회하겠다 했는데 국회 합의가 안 되죠.
예.
왜냐하면 권력구조 개편에서 국회 사당은 총리 추천제든 총리 선출제든 제시할 거고 민주당은 이제 대통령제를 고수할 거고 그러니까 결국 합의가 안 될 겁니다.
음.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와대에서 이렇게 개헌 일정을 어, 어떻게든 마련하려고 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그건 지방선거용이죠.
음.
근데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
어, 개헌이 되려면 지금 청와대 안을 철회하는 것이 개헌을 촉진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미 충분한 문제 제기는 했어요.
음. 예, 예, 예.
이미 정세균 국회의장만 해도 어제 이제 개헌 논의가 국회에서 시작된다고 하니까는 유월 전에 합의를 보고 유월 뒤에 투표하는 걸로 지금 먼저 안을 제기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방선거 동시투표 문제는 이미 여권에서 포기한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두, 싶은 건 두 가지가 뭐냐면 정말 개헌하실 생각이 있다면 첫 번째로는 민주당에 대해 개헌 협상에 정권을 줘야 됩니다.
음. 어.
지금 현재 쟁점이 되고 있는 총리 추천제를 포함해가지고 지금 핵심 문제가 이제 권력구조 개편 문제, 소위 이제 권력기관 개혁 문제, 그다음에 선거제도 개혁 문제, 국민투표 시기 문제인데 이미 국민투표 시기 문제는 국회의장부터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총리 추천이든 검사영장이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여당이 능동적으로 협상할 수 있는 권한을 줘야 국회 합의안이 만들어진다. 이게 첫 번째고요.
예, 예, 예. 예, 예.
두 번째로는 문재인 정부는 노무현 정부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음.
노무현 대통령이 취임 초에 국회 연설을 하시면서 한 정당이 특정 지역에서 삼분의 일을 독점하지 않는 선거법을 합의해 주신다고 하면 지금 이 상태에서도 다수당에서 총리를 추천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음.
그리고 그분한테 제청권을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현행 헌법 하에서도 총리 추천제가 가능하고 그거를 대통령이 이렇게 운영하면 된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거를 문재인 노무현 대통령이 몸소 보여줬고 실제로 그래서 그 문재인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상당히 분권형에 대한 의지가 강했던 분이죠.
예. 근데 한나라당은 왜 그때 반대했습니까?
한나라당 자기들이 집권할 줄 알았으니까.
<laughs> 예, 예.
그래서 저는 지금도 청와대에서 문재인 정부가 노무현 대통령이 생각했던 것을 고민하면서 음.
예.
무조건 총리 추천제 안 된다.
예.
그러면 어떻게 협상을 하냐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딱 두 가지 말씀드린 거. 민주당에다 맡기고 그리고 노무현 정신을 한번 되살려보는 것.
음. 예.
이게 저는 개헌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뭐 좋은 얘기네요.
예. 갑자기 선글라스를 끼셨습니다.
<laughs> 이제 갈, 갈 시간이 된 것 같아가지고.
<laughs> 다 준비하셨군요. 예.
<laughs>
<laughs> 자, 개헌에 대해서 우리 의원님도.
예, 저는 어쨌든 지방선거용이라는 성격이 있다고 보고요.
네.
이제 그거 말고는 안 될 줄 알면서 밀어붙이는 거는 결국 개헌 의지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지지자를 결집할 목적. 음. 음.
대통령이 솔직히 말해서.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비판을 하고 싶은 생각인데 이제 어쨌든 우리나라 개헌은 이제 끝났다고 저는 총, 총.
예. 예. 아, 우리나라.